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포항지 도로변 메인 배수구입니다. 태풍이 가고 난 어제 이십삼 일 월요일 포항지는 물이 무너미를 넘어 흘러내려가고 수중 석축이 잠겼습니다. 아울러 녹조도 사라졌으나 아직 물이 흙탕물입니다. 걸어서 다니던 관리실 옆 고무보 아래는 이번 태풍이 지나가기 전에는 이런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잠겼습니다. 물이 빠졌을 때 지형을 익히고 기억해 두시면 조력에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어린 녀석들이 베이트 피시를 희롱하는 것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네꼬 리그로 몇 마리 걸고 대물을 노리기 위해 spinner bait로 채비를 바꿉니다. 수심이 깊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이분의 일 온스에 앞에 봉돌을 달지 않고 사용합니다. 주댕이에 상처가 없고 몸뚱이가 깨끗한 것이 잠긴 석축을 타고 넘어온 녀석 같습니다. 포항지 배스의 힘은 잡아본 분들만 아실 겁니다.
해가 기울자 작은 녀석들도 덥석덥석 물어주네요. 큰 놈들도 또 들어올 겁니다. 물속 물골이 있는 곳에 세멘트 구조물이 있어서 그곳이 숨어있기 좋은 곳인데 거기에 도사리고 있다가 spinnerbait가 지나가자 물고 옵니다. 본격적인 피딩 타임인데 약속이 있어 가야 합니다. 아쉬워서 메인 배수문으로 와서 던져보았지만 물 흐름이 없어 그런지 입질이 없습니다. 약속을 깨고 계속 낚시할 수도 있지만 구독자님들을 위해 런커들을 남겨놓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